에너지가 너무 넘쳐나는 어린 남자아이가 있었는데요. 그 오후에 조용한 시간을 가만히 있지를 못했답니다. 가만히 있다 보면 꼭 필요하긴 하지만은 원치 않는 낮잠을 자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잠시도 조용히 있기 싫어서 앉은 자리에서 좌우로 흔들고 소파에서 미끄러져 내리고 마룻바닥에서 뛰고 심지어는 방을 가로질러서 뒹굴기도 했답니다. 그리고는 이 아이가 엄마 배고파요, 목말라요, 화장실에 가야 해요, 안아줘요. 뭐 이런 아이를 보고 이제 뭐 이런 아이뿐만 아니라 가만히 있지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거 보고 hyperactive라고 영어로는 그렇게 말해요. hyperactive라고 그렇게 표현하죠. 가만히 있는 것이 얼마나 유익한지 잘 아는 그 아이의 부모님은 아이를 데려다가 끌어안고 진정시켜 주었습니다. 그러면 그 아이는 부모님 옆에 기대서 잠이 들곤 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초기 신앙생활도 이 아이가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으려고 하던 그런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바쁘게 움직이면서 나 스스로 인정받고 중요한 사람이 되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은 반면 시끄럽게 굴다 보니까 자기 자신의 결점과 또 시련을 돌아볼 틈이 없었습니다. 마지못해 쉬는 것도 우리의 나약한 성품만 확인시켜 줄 뿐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도움 없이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을지 의심하면서 가만히 있거나 조용히 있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아무리 많은 문제와 불확실성들이 우리를 에워싸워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그, 그 길고 멀고 무섭고 위압적인 뭐, 어, 그런 모양으로 보일지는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감싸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는 조용한 상태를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변함없는 임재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가만히 있으면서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변치 않는 그 피난처에서 우리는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어떻게 여러분이 경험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의 날개 아래 두셨다는 것을 알고 난 후에 어떻게 어려움에 대해서 대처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의 안전한 쉼터를 우리에게 마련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